오! 맞았어.
이게 살짝 요쪽, 요쪽 나고.
아니, 정확히 딱 키자마자 맞아본다. 대단하다.
영점만 잡으면 되지 뭐.
웨폰 마스터 완전히 불법 무기 소지자야. 자세히 전혀 안 나오네. <laughs> 백 번이나 맞춰봐. 역시 군대를 갔다 온 게는 잘 쏘구만. 키가 너무 커버려. 한 이 미터 돼버려요. 키가. 응, 키가 너무 큰데요. 뭐야, 다 쏴버렸구만.
근데 몇 번 안 쏘는데?
웨폰 마스터 김호 사장님.
전쟁 하면은 이거 총알 채우는 것도 지랄이야.
강학기 너는 보급을 하고 <laughs> 보급 담당. 보급이 너무 느려. 버려 돈. 낚시를, 낚시를 확인하고. 예.